유월의 호국정신, 석옥자. 무궁화꽃을 피우기 위해 칼바람을 비수에 꼽고 임들의 몸이 붉게 부서지고 시퍼런 멍을 상처로 치유하며 애움길에 서서 임들이 토해낸 귀한 핏자국이 보라색 고운 향기 뿌리며 무궁화는 활짝 웃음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육이오 그리고 월남전 참전용사, 세계 평화를 위해 붉은 피를 흘리며 아름다운 삼천리 금수강산에 무궁화를 피우셨습니다. 임들이 총대 메고 전쟁터에서 벌어들인 금품으로 민족의 피가 되고 살이 되어 오늘의 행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님들이 진정 나라의 기둥이요, 양식이고 물이며 불꽃의 소금입니다. 온누리에 민족이 숨쉬고 행복을 누리는 것도 그 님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장마, 최옥. 일 년에 한 번은 실컷 울어버려야 했다. 흐르지 못해 곪은 것들을 흘려보내야 했다. 부질없이 붙잡고 있던 것들을 놓아버려야 했다. 눅눅한 벽에서 혼자 삭아가던 못도 한 번쯤 옮겨 앉고 싶다는 생각에 젖고, 꽃들은 조용히 꽃잎을 떨구어야 할 시간. 울어서 무엇이 될 수 없듯이 채워서 될 것 또한 없으리. 우리는 모두 일 년에 한 번은 실컷 울어버려야 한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장마철의 기도, 정연복. 세찬 폭우 속에서도 의연한 모습으로 서 있는 저 나무들의 말없는 용기를 배우게 하소서. 휘몰아치는 비바람 속 세상의 먼지 말끔히 씻는 저 푸른 잎새들의 순결함을 닮아가게 하소서. 사랑의 가뭄 들듯 빛바래고 바짝 시든 나의 삶에 다시 사랑이 찾아오게 하소서. 미움과 한숨과 불평의 찌꺼기 말끔히 털어버리고 나의 마음속에 사랑이 콸콸 홍수지게 하소서. 먹구름 너머 밝은 태양 살아있고 소낙비 그치는 하늘이라야 찬란한 무지개꽃 피어날 수 있음을 굳게 믿고 기억하며 한평생 살아가게 하소서.